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PVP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이게 A2 어제 뽑아놓고 한번 써보니까 이 덱 좀 괜찮더라고요. 마키마, 노이즈, A2, 라푼젤, 아, 라플라스, 맥스웰. 이게 원래는 여기다가 차라리 뭐 라플라스 대신에 라푼젤 넣거나 하면 좋은데 제가 라푼젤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하기로 하고, 이게 좋은 게 마키마가 앞에서 다 받아주면서 이제 노이즈 버스트 키면서 회복 들어가고 A2 burst 켜지고 하면서 때리는데, 제 A2가 지금 스킬 레벨이 일 스킬이 칠이에요. 나머지는 사 레벨 사 레벨이고, 그런데 칠 레벨만 돼도 이게 PVP에서 버스트 켜지면은 다섯 명이 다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보죠. 이거는 전투력이 한 사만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한번 봅시다. 아, 에이치피 다는 게 역시 전투력이 사만이나 차이 나니까 좀 다르긴 하네.
静かにできる私に活躍見せられそう。
오, 그래도 오, 아니 이게 되네? 이거 전투력 사만이나 차이 나거든요? 와, A2 진짜 세다. 엄청 엄청 많이 때리는데요? 아니 데미지가 이렇게까지 나온다고? 원래 이거 사만이나 차이 나가지고 그 투비 덱이나 수니스 덱 이런 걸로 좀 어려웠거든요? 어려웠었는데 A2가 이걸 해내네요. 오, 대단한데? 이게 아무래도 일 스킬 칠 레벨 되면서 B모드가 켜지면은 다섯 명을 동시에 때리다 보니까 라푼젤 힐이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음, 라푼젤이나 모, 노이즈 힐이 A2 딜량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B모드 켜지면은. 어, 이거면 나름 괜찮은데요? 버스트도 빨리 차고 딜도 괜찮고. 오, 이번엔 스레나에서 한번 써봅시다. 뭐 첫 번째, 삼 번째 덱에는 볼일 없고 두 번째 덱만 한번 해봅시다. 사실 아무리 A2가 방금 좋다곤 하지만 이제 홍련 덱하고 싸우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fast 홍련 덱하고 싸우면은 선burst 맞아서 일단 다 죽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마키마도 있고, 이것도 사실 노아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무적시간 오 초 때문에 그 오 초 동안 수니스한테 역으로 맞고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레나에서는 이제 세 번째 덱으로 기용을 해가지고 이제 잡deck을 이기는 쪽, 어, 그런 쪽으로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이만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마키마, 엠마, 앨리스, 모더니아, 페퍼가 상대거든요. 요 정도는 뭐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한번 해보죠. 자, 볼까요? 버스트는 잘 차고,
静かにできる私に活躍見せ。
아, 범위 때리는 거 봐. 와, 데미지 나는 것 봐.
데미지 엄청 세요. 범위도 엄청 넓고 어차피 두 번만 이기면 되니까 상관이 없죠. 어, 홍련deck으로 갔다가 내가 일 승 가져가고, 두 번째 요걸로 갔다가 A2 deck으로 갔다가 잡deck을 이기는 쪽으로 가져가면은 이게 공격 덱으로는 확실히 좋거든요. 근데 방어 덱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와, A2 데미지 보이세요? 장난 아닌데? 마키마가 이제 데미지 다 받아줄 동안 노이즈 A2 라플라스로 버스트 채우고, 또 그동안 이게 또 노이즈가 티켈이 있으니까 A2가 어느 정도 힐이 좀 커버가 되거든요. 이제 PVP burst 쓰는 동안에. 어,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데? 이거 그래도 어제 두 명 맞긴 했어요. 이거 이 방어 덱으로 갔다가 A2 넣은 요 덱 해가지고 두 번 막았거든요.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은 성능 아닌가. 제 A2가 스펙이 지금 overload는 레벨이 다 했었고, 크악 증가, 크뎀 증, 공격력 증가, 예, 우코뎀, 차뎀 증, 장탄 증, 막 요 정도 돼 있습니다. 차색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스킬은 칠사사. 이거 일 스킬 칠 레벨만, 칠 레벨만 찍어도 버스트 때 다섯 명이 다 맞는다고 하네요. 이제 오 레벨이면은 네 명이 맞는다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일 스킬만 칠 레벨 찍고 나머지 사 레벨 찍어놓은 다음에 이렇게만 써도 PVP에서 상당히 좋지 않나. 큐브는 뭐 당연하지만 재장전 들고 있습니다. 제가 뭐 노이즈를 쓰고 있긴 한데 뭐 노이즈를 빼고 라푼젤을 넣든 아니면 라플라스를 빼고 라푼젤을 넣든 그 두 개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맥스웰은 버스트 때 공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넣었고, 이제 마키마가 전일에서 맞아주면서 그 사이에 버스트 채우고 노이즈 티킬로 B모드 피 깎이는 거 버틴 다음에 이제 A2로 갔다가 버스트 때 다섯 명 동시에 탕탕탕탕 때리면서 마무리. 아까 다 보셨죠? 어, 이 조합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위로는 조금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이 때리기가 좀 힘들어서 어, 스레나에서는 여기까지가 무리, <laughs> 여기까지 끝인 것 같고, 자, A2 PVP 이번에 정리해보면은 이게 아레나나 스레나에서 홍련덱에 싸움 붙이긴 무리지만 그래도 그 외 잡덱에는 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일 스킬 칠 레벨이면은 버스트 때 오 인 공격 범위가 엄청나기 때문에 전투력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으면 대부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브이 많은 보스한테도 좋고 PVP에서도 한 자리 잘 차지할 수 있으니 꼭 뽑아가시길 바랍니다. 명함이라도 꼭 뽑, 뽑으시길 바래요. 왜냐면 나도 명함이거든. 이 게임 특징이 명함이어도 충분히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명함이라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콜라보 캐릭터이기 때문에 복각 안 할 확률이 높아요. 한정도 아니고. 그리고 일 스킬 칠 레벨이면은 막 엄청나게 힘든 건 아니에요. 어, 일 스킬 칠 레벨 정도는 찍어줄 수 있잖아. 뭐 이번에 간략하게 A2 PVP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여기까지 알아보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